안녕하세요. 마음까지 예뻐지는 라디오의 피부 고민 상담소 유안재의 조현옥입니다. 오늘의 피부 고민은 저희 유안재의 피부 고민 상담을 많이 올려주시는데요. 오늘은 이제 그 모든 걸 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워서 오늘은 유안재의 제품 중에 건조한 피부, 여드름이 있는 피부, 그리고 트러블이 있지만 각질이 있는 피부, 여러 가지 피부 고민들을 많이 상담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저희 제품은 어떤 거를 써야 되는지 많이 궁금해들 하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유안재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원액이 담긴 앰플들과 이렇게 오일들, 그리고 여러 가지 수분크림과 로션, 에멀전 종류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어떻게 사용을 해야 내 피부에 잘 맞는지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하나씩 단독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고요. 이걸 섞어서 사용을 하시면 더 시너지 효과를 낼 수가 있는데요. 이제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좀 더 하나씩 하나씩 사용하시면 기본적인 보습이라든지 트러블 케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지만 그걸 섞어서 사용을 했을 때는 자신의 피부 타입이나 피부 고민들을 더 덜어줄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제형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더 도움이 되신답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피부 타입을 한꺼번에 말씀을 드릴 수 없어서 오늘은 이 겨울에 제일 중요한 건조한 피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차트를 좀 가지고 나왔는데 지금 잘 보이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자세히 하나씩 보일 수 있도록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약한 건조하신 분들 있고 40대이지만 약한 건조, 40대 이상 약한 건조가 있으시고 또 그냥 일반적으로 건조하시지만 40대 이전 분들 그리고 40대가 넘어가시는 분들의 건조함은 또 다르죠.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또 건조하시지만 심한 건조, 이때 40대 전후반으로 나뉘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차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잘 보이시진 않죠? 제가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약한 건조이신 분들 있고 40대 제가 보시면 전 후반, 40대 전 후반으로 나뉘어 가지고 40대 이전이신 분들 그리고 40대가 넘어가시는 분들의 피부 상태들이 많이 다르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40대 넘어가고 이제 그러면서 피부가 많이 더 건조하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쓰시는 제형 제품들이 또 달라져야 해요. 그럴 때는. 그래서 약한 건조 하신 분들의 40대 전후반, 40대 이상이신 분들, 이전이신 분들 그렇게 나뉘었고요. 이제 이렇게 건조, 그냥 건조, 약한 건조가 아니라 건조하신 분들, 40대 이전 분들, 40대 이상 분들 이런 식으로 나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심한 건조 하신 분들, 40대 이전 분들로 나뉘고 40대 이후 되시는 분들로 나뉘었습니다. 이제 잘 보이게 제가 잘 보이시나요? 약한 건조이신 분들은 저희 제품 조합은 이렇습니다. 초저분자 히알루론산 수분크림, 저희 제품 보이시나요? 초저분자 히알루론산 수분크림과 초저분자 히알루론산 원액 앰플, 그리고 호호바 오일, 이게 호호바 오일, 이렇게 세 개의 조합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세요. 제가 한 번만 좀 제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 등, 바닥에다 하셔도 되고, 손등 같은 경우 이렇게 하시고, 호호바 오일 이렇게 하시고, 앰플 먼저 하셔도 되시고요. 제형의 피부 상태에 따라서 앰플 양, 오일 양은 조절하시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이렇게 촉촉함을 유지하시면서 약한 건조이신 분들, 그리고 40대 이전 분들 이렇게만 사용을 해주셔도 충분한 보습이 가능하십니다. 다음은 40대 이상 분들, 40대가 이제 넘어가시고 그 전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초저분자 히알루론산 수분크림 좀 전에 보여드렸죠. 그리고 히알루론산 원액 앰플, 그리고 로즈 원액 앰플, 그리고 이렇게 호호바 오일, 이렇게 4개의 조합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럴 때는 이제 호호바 오일 같은 경우는 유수분이나 그런 게 모두 증가가 되는 오일이고요. 피부 개선도 도움이 되고 있지요. 죄송합니다. 자, 히알루론산 앰플 다 알고 계시지만 보습의 최강이세요. 겉보습도 마찬가지지만 속보습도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속보습을 튼튼하게 잡아줄 수 있는 앰플이랍니다. 로즈 같은 경우는 피부 재생이라든지 노화에 도움이 되는 거 알고 계시죠? 로즈 앰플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세요. 하나하나 사용을 하는 경우는 히알루론산 수분크림 사용하시고 앰플들 먼저 이렇게 원하는 대로 원하는 양만큼 로즈 앰플 이렇게 하시고 호호바 오일, 건조하신 경우는 피부 타입에 따라서 이렇게 해주시면 촉촉하게 스며들기도 하고 피부 보습에 도움이 된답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자, 그리고 방금까지는 약한 건조이신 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건조하신 분들, 요즘 건조하신 분들이 참 많으시죠? 그래서 많이 여쭤보시는데요. 건조하신 분들은 좀 전에 히알루론산 수분크림 말고 저희 보시면 시어버터 16 수분크림 있습니다. 시어버터 수분크림 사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보습에 도움이 되는 초저분자 히알루론산 원액 앰플, 그리고 피부 노화나 보습에 아주 탁월한 아보카도 오일, 이렇게 사용을 세 가지 오일을 사용, 아니, 세 가지 제품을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 피부 탄력도 증가가 되고 아보카도 오일을 사용했을 때 유연 효과로 이제 건성 피부에 많이 도움이 되는 오일이랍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새 제품이라 오픈을 안 했는데요. 이렇게 해주시고 보이시나요? 이렇게 제형이 꾸덕하면서 아주 심한 꾸덕함이 아니기 때문에 발림성도 아주 좋답니다. 그리고 히알 앰플, 아보카도 오일, 이렇게 기본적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보이시나요? 이 촉촉함. 이렇게 사용을 해주세요. 오늘 제 손이 호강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고요. 자, 건조하신데 40대 이전 분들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40대 이후 되신 분들은 좀 더 많이 사용을 해주셔야 되겠죠. 근데 어떤 거를 사용을 하느냐, 그냥 무조건 사용을 하시면 안 되시고, 시어버터 수분크림, 좀 전에 보여드렸던 수분크림 사용해 주시고, 시어버터가 많이 들어있어서 이게 보습에 아주 탁월합니다. 그리고 초저분자 히알루론산 앰플, 그리고 로즈 원액 앰플, 마지막으로 아보카도 오일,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네 가지 조합 정도로 사용을 해주셔야지 40대 건조하신 분들 건조도 잡아주고 피부 노화라든지 그런 도움이 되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꼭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아주 심한 건조, 너무너무 심한 건조인 경우 40대 이상 아니시고 이전 분들은 이 정도 조합 해주시면 도움이 되세요. 시어버터 크림, 초저분자 앰플, 방금 보여드렸던 아보카도 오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리브 오일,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도움이 되신답니다. 그리고 심한 건조이신데 40대 이후가 되시는 분들 이상, 그러니까 40대부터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런 분들이 너무너무 심한 건조를 겪고 계신다 하실 때는 시어버터 16 크림 사용해 주시고요. 여기에 히알루론산 앰플 같이 사용해 주세요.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로즈 앰플, 그리고 아보카도 오일, 올리브 오일, 아르간. 아르간 같은 경우는 황금의 원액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염증이나 튼살 같은 데도 아주 도움이 되는 오일이에요. 그래서 이 오일들의 조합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아주 피부의 촉촉함과 피부에 이렇게 좀 갈라짐이라든지 그런 게 있는 경우에도 도움이 되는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조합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심한 건성이신 분들, 40대 이상의 심한 건성이신 분들도 아주 촉촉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조금 더 오일이라든지 앰플 종류를 좀 더 많이 사용을 해주시고 주무시면 훨씬 더 아침에 촉촉한 피부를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보면 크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각자 각자 사용을 하시면 도움이 되시는데, 이거를 그렇게 사용을 하셔도 좋지만 크림은 단독 사용을 하시기에도 불편하지 않으세요. 그런데 이제 앰플이라든지 오일들 종류가 좀 많아지는 경우, 이제 나이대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이대가 들어가면서 양이 좀 많아지겠죠. 조합하는 오일들이. 그럴 때는 하나씩 하나씩 하시기 너무 불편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오일 조합 따로 사용을 하고 앰플 조합을 따로 그냥 공병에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제가 필요한 오일이나 앰플들을 아무 공병 상관없어요. 편하신 공병을 선택하셔가지고 항상 소독을 하시고요. 이렇게 소독을 해 놓으시고 여기에다 앰플을 각 필요한 앰플들을 싹 넣어주세요. 이렇게 다 넣어주시고, 또 이 앰플 아니고 로즈 앰플도 사용을 하겠다 하시는 경우 그 나이대에 따라서 다르시겠죠. 이렇게 다 사용을 해주시고 다 넣으시고 이렇게 넣으시고, 단용기에 사용을 하시겠다 한 경우는 이 정도 단용기에 사용하셔도 되시겠죠. 이럴 때 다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충분히 흔들어 주시고 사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단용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용을 하다 보면 이렇게 흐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흘러도 상관은 없지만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오일 용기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이제 앰플 조합이라고 제가 그냥 손글씨로 썼습니다. 이렇게 구분만 해 놓으시고 자기 원하는 앰플들 조합 딱 넣으시고 다 넣으세요. 흔들어 주세요. 그리고 오일 조합 흔들어 주세요. 그리고 만약 사용을 하신다, 아주 심한 건조하시고 40대 이상이시다 하실 경우 시어 크림 짜주세요. 원하는 대로 원하는 만큼. 그리고 오일 조합해 놓은 거 있지요? 그거 이만큼 짜세요. 앰플 있잖아요. 앰플 짜세요. 이제 손 등에다 하지 말고 여기다 하시는 게 더 좋겠죠. 저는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다 했는데요. 이런 식으로 해놓으시면 사용하기도 너무 좋고 금방금방 만들어 쓸 수가 있으니까 불편하지 않아요. 그래서 마사지용 같이 마사지 대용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아침에 바쁘시잖아요. 출근하시기도 바쁘시고 애들 이렇게 하는 것도 바쁘시고 하시니까 바로바로 이렇게 원하는 만큼 앰플을 좀 더 쓰고 싶다 하는 경우는 좀 더 양을 더 늘려 가지고 하시면 되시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피부를 촉촉하게 그리고 또 건강하게 지키실 수 있답니다. 이런 식으로 편하게 내 피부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화학적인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한다거나 피부과 치료 그런 것도 좋을 수는 있겠지만 그런 거는 피부 길게 봐서 피부 건강에 좋지 않잖아요. 그러시니까 이렇게 건강한 제품으로 피부를 관리해 주시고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건성 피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저희가 네이버 블로그에 저희가 기재를 해놨고요. 이 조합 같은 경우는 혹시 다른 조합들이 궁금하시다 하시면 저희가 오늘은 건성 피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다음번에는 계속 다른 조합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시청해 주시고요. 또 그 전에도 꼭 또 궁금하시다 하시면 블로그 참고해 주셔서 이런 가이드가 있구나, 이런 제품들이 있구나 한번 선택하실 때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내일은 다른 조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